신규 수요가 지금 발생을 해도 지금 소화를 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케미컬 사업 부분은 이제 용도에 따라서 크게 이제 그 바이오 소재 부분하고 그다음에 이제 상업용 소재 부분 크게 이제 두 개로 나눌 수가 있고요. 바이오 소재 부분은 이제 조금 요즘에 많이 이제 다른 분들도 알고 계시는 부분이 많이 있는데, nucleoside라고 해서 그 크게 이제 DNA, RNA 기반으로 된 쪽에 이제 뉴클레오시드라는 사업부가 있고, 그 다음에 의약용 그레이드에 들어가는 이제 PEG 사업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로 그 두 개가 이제 묶어서 이제 바이오 소재 쪽으로 저희가 영역을 나누고 있고, 그 외에 이제 저희가 이제 산업용 소재 쪽이 꽤 큰 부분이 있습니다. 이제 거기에 보면은 5G 관련된 뭐 저유전 특성을 갖는 수지도 있고, 그다음에 과학 렌즈용 모노머, 그다음에 기타 산업용 촉매, 그다음에 친환경 난연제들 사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뉴클레오시드 관련해서는 이제 그 전체적으로 저희가 회사가 그 위치가 어느 위치에 있는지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예전에 이제 그 단백질 쪽으로 접근한 그 의약용 치료제들이 이제 개발이 되고 있었는데요. 이제 최근 들어서 이제 의학이 발전하면서 이제 분자생물학이라든가 이런 부분 과학이 발전함에 따라서 유전자 기반으로 하는 치료제들이나 진단 키트들이 많이 이제 발달하게 됐고요. 그 과정에서 일단은 DNA, RNA 기반으로 해서 만들어진 첫 번째 단계가 이제 뉴클레오시드 단계가 있고요. 그 다음 단계가 phosphoramidite 단계, 그 다음 단계가 신세사이저를 이용한 이제 oligomer라는 단계로 이렇게 downstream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그러면은 downstream 쪽에 가게 되면은 이제 그 oligomer가 용도에 따라서 이제 진단 키트도 지금 만들어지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그걸로 인한 유전자 치료제 쪽이 발전하게 되죠. 그러니까 저희는 좀 윗단계죠. 윗단계 핵심 그 뉴클레오시드에 있어서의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2018년도까지는 이제 저희가 통상적으로 그 한 10년 정도 매출이 기본적으로 들쑥날쑥 했었어요. 한 10% 정도 내외에서. 근데 2019년도부터는 한 120% 정도 성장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작년에 2020년에 거기에서 또 한 127% 정도 성장을 했습니다. 그 이제 기반을 보게 되면은 가장 이제 크게 매출이 상승한 부분이 뉴클레오시드 분야인데, 그 부분은 이제 코로나 관련된 부분하고 지금 유전자 치료제로 이제 조만간에 이제 그 상업화가 임박한 신약이 하나 있습니다. 그 부분이 이제 수요가 맞물려 가지고 예상 수요보다 작년에 뉴클레오시드 분야가 2배로 상승을 했습니다. 작년 매출을 보게 되면 한 반반 정도 차지하고 있습니다. 바이오 소재 반, 그 산업용 소재 반. 근데 지금 속도로 봐서는 성장 속도로는 지금 뉴클레오시드 쪽이 워낙 좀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어서요. 지금 계산을 해보니까 지금 2018년도 매출 대비 올해 목표가 거의 2배를 좀 넘습니다.
그래서 제가 판단하기로는 올해 목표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미 그 물량을 확보해 놓은 상태에서 지금 받은 거라 생산에 차질만 없으면은 목표를 충분히 달성할 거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목표는 지금 작년 2020년도 매출 대비 한 135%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작년 그 12월 달에 그 테스트 물량을 통해서 해외 쪽하고 국내 업체 쪽하고 일단은 그 코로나 관련된 백신에 들어가는 원료로 저희가 아까 의약용 그레이드에 PEG가 하고 있다고 했지 않습니까? 사업 규모에. 그거에 저희가 아마도 지금 현재 판단하기로는 second supplier 정도로 예상이 됩니다. 거기에 지금 초기 물량이라서 좀 양은 작지만 초도 물량으로서 일단 주문을 지난주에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코로나 백신에 들어가는 PEG material을 이제 조만간에 공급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다국적 큰 제약사가 이제 진짜 말 그대로 뉴클레오시드 그쪽 시리즈에서 앞전에 있던 그 신약들은 보면 이제 굉장히 희귀 질환에 대한 그 치료제들이 몇 개가 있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시장 수요가 작겠죠. 희귀 질환이다 보니까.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그 저희들 원료 업체에 있어서는 크게 영향을 많이 미치지 못했어요. 근데 이제 최근에 이제 그 RNA 기반으로 만들어진 그 임박한 그 신약 같은 경우는 곧 이제 유럽은 승인을 받았고요. 미국 승인이 이제 곧 임박한 걸로 지금 알고 있습니다. 그 고지혈증 치료제라고 하죠. 요즘에 이름이 바뀐 게 이제 이상 지질 혈증이라고 하죠. 그 환자군이 많잖아요. 그 부분에 아주 효과가 좋은 유전자 쪽 기반으로 된 치료제가 곧 출시가 됩니다. 최근 들어서 이제 특히 뉴클레오시드 분야의 수요가 지금 폭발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작년 그 예측했던 매출에 사실은 작년에 2배 이상을 달성을 했고요. 올해는 지금 그 수요의 또 2배 정도의 지금 물량을 거의 확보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제 올해 차이점은 뭐냐면은 그 작년까지는 매년 이제 그 해에 다음 해에 이제 매출 계획을 잡을 때 예상을 하게 되는데, 올해는 좀 명확하게 말씀드리면은 이미 수요가 다 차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울산 공장에서 이제 생산 capa가 이미 꽉 차서 신규 수요가 지금 발생을 해도 지금 소화를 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그거와 맞춰서 이제 지금 그 제2공장을 신축에 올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상은 올해 말경에 이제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그게 이제 내년 초에나 이제 그 수요가 영향을 받게 될 텐데, 그러면은 그 부분에 있어서 지금 그 저희가 좀 잉여 수요를 좀 어느 정도 해소하지 않겠나 판단하고 있습니다.